골드의 힘을 보여주겠다. 그럴 줄 알았다.
<laughs> 역시 예상대로.
그럴 줄 알았다.
아우, 마우스 안 돌아가 처음에. 씨.
쥐, 엥, 엥,
얏. <laughs> 하. 아.
탕, 아니,
<laughs> 아. 언니.
하,
아.
하,
와.
후, 아니,
<laughs>
하,
어, 이게 맞네?
아니, 기상식 쿨이라고 벌써?
<laughs>
왜 일라 있음?
모름. <laughs> 후아.
아니, 와, 길이 존나 기네.
<laughs> 후아.
하, 아니, 샤드칸 들린다.
아!
오연승 깨졌다.
<laughs> 이겼다. <laughs> 로라스 밴 뭐야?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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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잡기가 안 됨? 궁금.
아! 오, 샤드 뚫렸다. 좋됐다. 아, 원품 나네.
오케이. <laughs> 아, 얼었어.
안녕.
슈템. <laughs>
하!
안돼.
뚜라이! 샤드! 아, 안 돼!
아! <laughs>
아. 너 판에 이긴다.
그럼. 아, 까비야.
안 갔지, 일부러?
아,
<laughs> 일부러 안 갔쥬?
개 아픔. 안돼.
하! 호! 하! 호!
와, 개 아픔.
풀 콤보.
근데 이거 왜 잡힘?
아! 아니?
<laughs>
안 가지!
아!
안 가지!
<laughs> 아, 이거 뭐야?
아, 아깝다!
아, 아!
근접 아니죠, 평타?
<laughs>
언제 저까지 갔대?
뭐야?
우와, 이거 미친 뭐야? <laughs> 지금이니! 아, 아깝다!
<laughs>
내 모든 걸 걸었다! 안 돼!
아, 뭐야? 아!
아, 이 말이 아니? 우와, 끝에 걸렸다!
아!
에이. 아니, 이게 맞네?
<laughs>
으아! 하!
개센걸? 야, 근데 나 이거 피 갑자기 훅 까이는 거 뭐냐? 자꾸.
<laughs>
와! <laughs>
플레 물러서. 날 괴롭히지 마.
왜?
제발. 내가 지킬 거야.
오, 이렇게 온다고?
안돼!
안녕?
미친! 양심 어디?
아! 아! 제발, 아니!
아!
와, 저기 안 죽었냐.
<laughs> 와, 미친 슈퍼아머.
하!
그만해.
그만해!
물러서.
물러서!
아, 하울링 안 나와졌다.
날 괴롭히지 마.
널 괴롭히지 마. 제발.
인페르노.
안 돼!
이게 안 닿네!
우와, 아프다!
<laughs> 와!
물러서.
안돼, 양심 어디?
하!
<laughs> 아, 뭔데 왜 끌려가는데? 나 고무 고무 당함.
내가 지킬 거야.
아! 제발!
아, 슈퍼아머 무서워. 하지만 불타고 있지.
불탄다! 아! 또 이렇게 죽었어!
<laughs> 뭐임 이거? 어, 뭔데 이거?
돌아가라, 제발! 오, 돌아갔다. 근데 왜 형? 뭐지? <laughs> 한번 죽이고.
아.
<laughs>
다시 태어난.
아, 씨발아니.
<laughs>
뭔 씨발아니. 억울. <laughs>
어? 뭔데 이거? 원슈 아니었음? <laughs>
그거 스페이스 켜야지.
이렇게 호그, 아니 호그로도 원래 저거 슈아 있었어.
<laughs>
<laughs>
게임을 못하겠다, 저거.
아까비.
아니, <laughs> 이거를 그렇게 버틴다고.
<laughs>
아니, 이건 아니지. 와.
어, 뭔데 이거? 이게 왜 나가?
하. 평타 빨랐죠?
<laughs> 잘못 눌렀다.
와, 기절 뭐.
<laughs> 아.
와.
왜 이러시나?
이건 무엇?
<laughs>
바람 무엇? 자신있게 픽한 거 보소. <laughs> 설마 아니겠지? <laughs> 와, 나 진짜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. 와, 개많이 돈다.
와, 개많이 돈다 진짜. 으랴!
와, 작게 안 되죠? 아니, 아, 이거리야.
<laughs> 뭔데 이거?
안녕하신가?
<laughs>
아, 이 맛이야!
미친!
아, 씨발.
와!
와, 와. 안녕.
아, 심리전 했는데 실패했다. 아니?
가자, 얘들아. 너무 아프잖아.
본체만 깐다. 아! 아!
으, 죽겠다.
<laughs>
아! 아! 아파! 따라따라따라따라.
저거 뭐야?
<laughs> 아, 네. 아, 이게 맞네.
<laughs> 와, 미친. 아!
<laughs> 지금이니!
<laughs>
아, 제발! 분신으라!
아!
분신으라! 아!
아, 정확하게 쳤다.
아이.
아.
<laughs>
<laughs> 와.
발견했어.
월.
아!
<laughs>
어, 잡기 없네? 아, 저 토끼!
어, 미친.
아! 아, 잡기 눌렀네!
하.
야!
와.
하하! 우와!
아.
아, 야! 와, 야!
어. 어.
저 토끼 아니!
<laughs> 어, 뭔데 이거?
와!
안돼.
제발!
아니. <laughs> 아니, 갑자기 거기서 강수창이 왜 나감?
갈 수 있는 곳은 저기 한 군데란 거 알고 있지 나는. <laughs> 아니!
<laughs>
와!
아!
아니?
아!
안 아프나? 이거는 왜 안 아프냐? 죽겠다. 아이.
모임 저거. 어? 이게 다음?
나도 몰랐음 그건.
판정 개사기인데?
<laughs> 이 맛이 아니?
<laughs> 그 맛이가. 참고로 이 경기 로라스가 매우 불리함.
아니?
<laughs> 성공했다.
둘 로또가드!
어!
아이야!
<laughs> 이놈의 마법의 판정 진짜.
어떻게 꼴? 아니?
<laughs> 아, 역시 고인물은 다르다 역시.
가드.
아,
짜란. <laughs> 근데 진짜 얘도 저게.
역시 불리하다. <laughs>
그러면 바이.
우와, 도는 횟수 보소.
영 이제 다른 애들한테 레퀴엠 안 맞. 엑셀빵. 어디 걸렸는데? 저기 퍼더덕 거리고 있다. <laughs> 나 눈 마주쳤다.
<laughs> 시간 시간 끌기 최고다 이게.
내려와, 내려와, <laughs> 내려와.
아!
<laughs> 엑셀 빠졌다 그 덕에 형.
<laughs>
어? 로또가드! 아, 씹혔다. 아이?
아! 우와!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건 안 됨. <laughs>
아이.
개사기다.
아, 이게 안 맞는다고?
<laughs>
아니?
뭐지 이게 왜 맞음? 범위 봐.
하버스, 아이고. 안, 좋됐다. 아, 죽겠다.
<laughs> 이겼다.
아, 예.
<laughs>
와이씨. 타격 한번 들어간 것 같아. 반대로 했으면 맞. 아, 좀 늦었다.
이겼다. 우와, 상단 판정 봐.
<laughs> 돌고 있쥬. 아, 이거를?
<laughs> 하이.
이거 왜 이끄다?
<laughs>
아이고. 아, 엑셀. 도망친다 이거는.
아.
보셈. 실수하면 이래야 된다니까.
아!
저거 잡혀서 죽었다.
아! 아! 와! 와! 아! 실수했다.
에이. 에이.
뭔데 이거?
로또가드 이 형님 났죠?
<laughs> 뭔데 이거? 왜 갑자기 안 맞는데? 안돼.
아졌잖아, 일하지 마라.
싫다.
림버그.
<laughs>
지금이니, 아이.
아니었죠? <laughs>
없지. <laughs>
슈퍼아머 뭐냐?
에이? 못했는데?
와!
님 피가 그건 무엇?
<laughs> 망했다. <laughs>
<laughs> 피차는 건 무엇? 기상청 때문에 심리전 오짐.